우!
아.
어, 금비가 난다 옆에서!
우와, 우와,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, 이거!
난다! <laughs>
난다요,
어디까지 가?
난다!
난다요.
와, 나, 나 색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점프로 깨는데 뭐야 이거?
우!
아니, 소, 소파에 못 가. 점프가 자꾸 높아서 엔딩 장소를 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.
어, 나 검정색까지 왔어.
백나른 유튜브. 오늘은 무조건 클리어다!
간다, 내가 선두.
어?
어?
뭐야 이거?
점프가 공기는 잼못타 이거 빨리 우리가 깨야! 우리 이 저주를 풀 수 있대!
아니, 못 깰 것 같은데 어떡하지?
난 이 저주 좋아.
난 너희들이랑 같이 점프되는 이런 상황이 정말 몹시 싫어!
나도
우리도
나도 싫어.
되기 싫어.
좋을 것 같아요.
난 좋아.
너희들이랑 점프 공유되기 싫어! 그러니까 출발! 이 깜짝이야!
와!
출발!
뭐야? 뭐야? 파도, 진짜 파도풀 같아.
오!
뭐야?
오! 오! 오!
한 방에 올랐어.
뭐야, 나왔어.
한 방에 올랐어.
뭐야, 나왔어.
오! 어, 아, 야, 야, 이거 사다리 있을 때 점프하지 마, 얘들아. 야, 이거, 어, 아, 나 떨어졌어. 야, 이거, 야, 이거 점프가 자꾸 지 멋대로 움직여요. 어,
다른 사람이 점프 누르기 전에 내가 먼저 점프해버려.
어, 어,
자꾸 뛰어올라.
오, 오, 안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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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제발 한 번만 더 뛰지 마라.
자꾸 뛰어올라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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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, 얘들아. 협동해야 돼, 우리 협동, 협동.
뭔 협동이야. 우리가 언제부터 그런 거 했다고.
그게 뭔데 협동 먹는 거야? <laughs>
우리 그런 거 안 하던 사이였잖아. 아!
우와! 우와!
우와, 우잉.
야, 사다리 타고 있을 때 점프하지 마봐, 얘들아.
<laughs>
아니, 아빠가 사다리 타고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
우리 이제부터 사다리 타면 얘기해주는 걸로 하자, 얘들아.
점프해야겠다. <laughs>
얘, 얘, 얘들아! 나 계속 점프하면서 돌아다녀야지. 너네 죽었다.
아!
너네 죽었다. 우!
괜찮아, 우리도 점프하면 그만이야.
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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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태초거든, 어차피.
아, 근데 약간 그냥 잼못타랑 좀 다른데?
어, 맞아. 내가 검은 흑막은 아닌데
네, 검은 흑막씨.
우선 그래, 너는 아닌데. 어.
검은 흑막의 그 이야기를 몰래 숨어서 들어봤더니 우리가 아마 그냥 잼못타로 하면은 그냥 잼못타도 제대로 못 깨네. 야, 점프 좀 그만해봐!
어, 그래, 얘기해봐 계속.
어, 어, 그냥 잼못타도 못 깨는 친구들인데 이 점프 공유로 깨려면은 절대 못 깰 것 같아서 좀 더 쉽게 만들어놨대.
<laughs> 어?
아.
아.
아니, 뭐야, 흑막이라면서 되게 착한데? 와, 야, 파도풀 같아, 좋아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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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오, 어, 띠용. 우와!
우와!
오. 우와, 얘들아, 얘들아, 나 이제부터, 얘들아, 나 이제부터 사다리 타야 되거든? 점프하지 말아줘.
그렇구나.
저런, 그렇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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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바로 점프해야겠다. 바로 점프해. <laughs> 바로 점프해.
아! 야, 입에, 어, 이거 뭐야?
아, 죽었다! <laughs> 야, 근데 이거 재밌긴 하다. 야, 우리 이거 칼라로 공유돼 있는 느낌 아주 좋은데, 이거?
야, 공중에서도 누가 점프하고 있으면 우리 순간 슈퍼 점프해.
어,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.
아, 이거 잘 쓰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?
우리 협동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, 얘들아. 어, 아!
우리?
꽃별아!
우리한테
어, 안 돼.
꽃별아!
협동이라는 게 있어?
꽃별아!
우와, 와.
꽃별아! <laughs> 안녕.
아빠!
와, 잼못타가 너무.
막내 안녕!
어, 어, 어,
와,
와!
와, 방금
어!
방금,
와, 방금 뭐야?
뭐야?
와, 대박, 대박.
모임 방금? 언니 여기서 계속 점프하면 이렇게 된다? <laughs> 못한대요. <laughs>
안돼, 배영이 떨어뜨려야겠다.
안 돼! 안 돼, 안 돼! 나 좀, 안 돼! <laughs> 오, 데미지 블럭이 전부 없어졌어.
<laughs>
이러면 바로 달려버리지. 예뻐 점프.
얘들아, 잠깐만, 나 이제 사다리 타야 돼. 잠깐, 멈춰.
와, 진짜 점프가 뭐야?
얘들아, 점프하지 마!
아 진짜?
점프하지 마, 얘들아!
사다리 타야 돼?
점프하지 마!
점프가
점프하지 마! 사다리 타야 돼!
점프, 점프, 점프,
뭐야? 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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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점프.
이제 점프해도 돼, 꽃별이. 아, 까비.
와, 뭔 소리야? 나도 왔지. 아빠 가면 나도 가는 거야.
어, 야, 이게 근데 나도 모르는 사이 갑자기 이 단 점프 돼가지고 떨어질 것 같아. 내가 이 단 점프하기 싫은데 이 단 점프가 돼요.
초록, 초록 색깔에 아주 끔찍한 게 있지.
얘들아, 잠깐 멈춰볼래?
바로 뛰어, 바로 뛰어, 바로 뛰어, 바로 뛰어.
으, 죽을 뻔.
아이, 잘 올라가네, 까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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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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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하지 말아볼래?
오! 아, 우리 바빠! <laughs> 우리
예뻐
아 바빠, 말
바빠!
점프, 예뻐 점프,
시키지 마!
야, 이게 제일 어려운데?
예뻐 점프, 예뻐 점프.
<laughs> 잠깐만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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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야, 야. 얘들아, 우리 말로 할까?
아?
와,
<laughs> 아, 잠깐만.
이제 내려올 때 됐어.
우리가 언제부터 한 번만 더.
빨리 내려와.
오!
맞아.
나이스.
어, 위험했다.
아, no!
베일이 어딨어?
난 당신의 머리 위에 있다.
베일아, 우리, 우리 팀, 같은 팀이야.
아, 맞다, 협동이지. 어. <laughs> 정신 못 차리고 자꾸 트롤을.
협동 아닌 것 같아. 협동 아닌 것 같아. 내가 사다리에 올라가려고 하면 기가 막히게 점프를 해줘서.
얘들아, 나 사다리 가야 돼.
나른님 사다리 탄다. 점프 준비.
협동, 협동이야. 하나, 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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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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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하지 마.
그렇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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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사다리구나.
<laughs> 이것도. 아,
Oh my
그렇구나.
어.
god!
안녕하세요.
베일아,
<laughs> 네.
베일아, 이거 보면 가짜 발판이 없어.
어, 뭐야? 어, 이제 다 되네? 아니, 이렇게 친절할 수가. 잼민이도 깰 수 있는 타워가 됐어.
근데 이, 이 점프 때문에 잼민이 깰 수 없어.
내가 하고 싶은 점프가 아닌데 자꾸 점프가 돼.
우와!
<laughs>
와, 사다리 좀 타자.
망명 모노조? 모노조?
사다리 절대 못 타. 절대 못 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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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사다리 좀 찾아!
절대 못 타.
<laughs>
안 되긴
<laughs>
절대 못타.
해, 안 되긴 해.
아, 떨어졌다, 떨어졌다.
절대 못타. 헐, 헐.
점프를.
절대 못타. <laughs>
사다리 못 타서 갔어.
어, 어, 아, 아, 잠깐만! 아, 야, 잠깐만.
예술적으로 가는구만 저 양반.
어. 야, 나 타워 하는데 땀나 지금.
오, 조심조심. 와, 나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 와, 이거 언제 점프가 올지 몰라가지고.
이 점프랑, 점프랑 눈치 싸움 해야 돼요.
우와! 야, 이게 타이밍이 되게 어려워.
지금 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?
우리 연핑크에서 못 벗어나는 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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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<laughs> 뭔 소리야 이게? 뭐야, 원숭이 풀어놨어? 뭐야?
점프가 자기 멋대로 돼요.
<laughs> 떨어졌나 보다.
<laughs>
<laughs>
아, 아, 씨, 야, 야, 점프하지 마봐. 잠깐만 멈춰봐, 얘들아.
아?
점프, 점프, 점프,
점프,
빰빠라바람
점프, 점프, 점프.
점프.
빰빰빰 빠라바람.
아, 이거 잘하면 안 떨어지는데.
<laughs>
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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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일이 좀 꼴 봤는데? 오.
<laughs>
안 돼, 엄마! 오, 야, 자동 점프가 날 살려줬다니까? 아, 다시 날 죽였어.
다시 날 죽였어.
야.
어, 꽃별이 왜 나보다 밑에 있지?
좋아서 난 피 좀 채우고 올라가야 되겠군. 좋아서 피를 채울 겸 점프 실력을 늘려볼까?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아, 이런 애들이랑 무슨 협동을 하라고. 어, 어.
어?
어? <laughs>
뭐?
이런
어,
아, 아무 말도, 어, 아무
애들?
어, 어.
말도 안 했어. 아무 말, 아, 아, 아,
<laughs>
이런 애들?
아.
안 되겠다.
하나, 둘.
하나, 둘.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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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하나, 둘, 하나, 둘.
뚜뚜와, 뚜뚜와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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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살렸어.
하나, 둘, 하나, 둘, 슈퍼 점프.
<laughs> 점프, 오!
야, 야, 공, 공중에서 점프가 한 열 번 됐어. 나, 나 방금 허공답보했어.
우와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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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와! 우와! 어? 와! 공중 점프로 살았어! 어!
그럴 때 있어.
바닥에 갈 뻔했다. <laughs>
내가 점프하고 싶을 때 점프가 안 돼.
하나, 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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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앙, 뚜.
아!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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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발레 연습단 받아주세요!
난, 난 떨어져서 이제 덜 떨어질 데 없어.
앙두뚜.
아, 근데 재밌다. 점프 점프 하니까 약간 진짜 방방 타는 것 같아. 퐁퐁 방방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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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트램펄린 왜 말을 잘못해가지고 날 떨어뜨리게 만들어! 내가 볼 때 쟤네 계속 점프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일부러 저 위에 있는 애들 떨구려고 절대 점프하고 있는 거야? 절대 아니야.
절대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당연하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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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점프 좀 그만해봐.
먹을래? <laughs> 아니야, 나 슈퍼 점프 필요해.
예, 떨어지고 싶지 않아.
앙뚜뚜와 앙뚜뚜와.
와,
아, 야, 야, 점프!
우와! 아, 나이스!
아하!
<laughs> 크크.
음, 슈퍼 왕 점프.
우! 우와! 우와!
한 명이 원숭이가 됐노.
<laughs>
우와.
와, 나 머리 위에서 파편이 떨어졌어 방금. 어!
누구 죽었어?
내가 죽고 우리 망묘 떨어지고 개판 났고. <laughs> 뚜아.
앙드투아.
아니야, 괜찮아. 어차피 저쪽은 게임 못하는 애들.
어?
뭐?
뭐라고?
언니 하자.
안 돼! 안 돼! 오늘 협동인데!
하나 둘 하나 둘
협동인데 그런 말을!
하나 둘 하나 둘
하나.
안 돼!
하나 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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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잘할 수 있는데 노력하지 않는 애들?
노력을 안 한다고?
노력을 안 한다고? 우리가 얼마나 노력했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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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잠깐만 얘들아.
앙뚜아뚜아.
앙두두.
아!
키보드 에이에스엠알 들어가겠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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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, <laughs> 날았어.
키보드 에이에스엠알.
어, 아, 야, 워룹 할 거야, 얘들아. 잠깐만. 워룹 할 거라고.
어?
어, 좋아!
와랍이 될 것 같아요.
어, 와, 야, 씨, 언제 떨어지는 거야, 나. 언제 떨어지는 줄 몰라서 워룹이 안 돼.
짱구 중성마녀의 빙의에서 발레를 하는 거예요.
안 돼! 충성마님이!
얘야, 세상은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없단다.
<laughs>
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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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떨어진다! My God.
밑에 뭐가 필요해.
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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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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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하지 말아봐, 얘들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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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지는 거 알지?
그치. 그래서 하고 있잖아.
청개구리 마음이 들어서.
아, 점프 많이 해, 얘들아.
많이 해야겠다!
알았어?
아,
<laughs>
<laughs>
<laughs> 우리 말라 할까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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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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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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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! 방금 최고다. 저런 소리 처음 들어봤어.
영화에서 귀신한테 저런 소리 났던 것 같은데?
나른아, 처음부터 아래쪽에 있으면 그런 슬픔도 느껴질 수 없어.
너도 함께해.
너도 함께 이쪽으로 내려오지 않을래?
음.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, 그거.
아, 안 돼! 안 돼! 그럼 누가 올라가요?
우, 우.
모든 미래는 그냥 베일이한테 맡겨버려.
안 돼!
그래.
베리가, 베리가 해주지 않을까?
안 돼!
그래, 베리가 해줄 거야.
오,
안 돼! 나 그럼 여기서, 나 여기서 점프해서 방해해야 할 거야.
나 태초 왔어. 응.
안 돼! 안 돼! 잃을, 잃을 게 없어, 저!
여긴가? 여긴가?
우와, 난다! 우와! 우와, 난다!
우와, 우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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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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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 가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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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
어떻게 한 거야? 이거 뭐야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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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와!
뭐야, 이게 뭐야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내가, 내가 꿀팁 알아냈어. 여기서 점프를 계속 눌러.
우와, 우와!
여기서 이렇게 눌러.
아,
우! 어,
아,
우와, 야, 우와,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, 이거!
금비나 난다, 옆에서. 난다. <laughs>
난다요,
어디까지 가?
난다.
난다요.
와, 나, 나 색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점프로 깨는데 뭐야, 이거?
우!
아니, 소파, 소파에 못 가. 점프가 자꾸 높아서 엔딩 장소를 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.
어, 나 검정색까지 왔어! 나 검정색!
누구야?
잼민이?
잼민이?
아, 아니야. 나 그냥 구경만. 그냥 너희 맨날 나 놀렸잖아. 그래서 살짝만 실험을. 아무튼 난 간다. 근데 진짜 복수는 아직 안 끝났어.